안녕하세요. 삼천리그룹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내 최대 도시가스 기업 삼천리가 다양한 기술 교육을 시행하며 다방면에서 도시가스 안전관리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사월 구일, 십칠일에는 가스 공급 주요 시설물인 정압기, 배관 제조사를 방문해 기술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이처럼 삼천리는 안전관리에 더욱 만전을 기하기 위해 가스시설물 제조사를 방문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으며 이를 통해 현장 안전관리 이해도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삼천리는 현장 안전관리 업무에서 한치의 오차 없이 임무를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다양한 도시가스 기술교육을 제공해 임직원의 업무 숙련도를 향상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삼천리그룹의 미래 방향, 사업 영역, 역사, 재무 현황 등을 한 권의 보고서로 정리한 애뉴얼 리포트가 발간되었습니다. 애뉴얼 리포트를 통해 삼천리와 관계사가 펼치는 다양한 사업과 경영활동은 물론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사회공헌활동 등 다채로운 사업으로 시장을 선도하며 미래를 개척하는 삼천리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애뉴얼 리포트는 삼천리 홈페이지 홍보센터 내 애뉴얼 리포트 탭에서 피씨 버전, 모바일 버전 등 용도에 맞게 편리하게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월 이십오일 삼천리 이엔지 외식사업 부문에서 운영하는 호우섬이 롯데 수원점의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롯데백화점 수원점은 수원역에서 도보 오 분 이내로 방문할 수 있을 만큼 접근성이 굉장히 좋으며 특히 젊은 층의 비중이 높은 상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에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소문이 퍼진 호우섬이 입점했습니다. 호우섬에는 신선한 식재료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딤섬, 호우섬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구현해 시그니처 메뉴로 자리매김한 홍콩식 솥밥 뽀짜이판 등 홍콩 현지의 맛을 오롯이 담아낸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수원에 방문하신다면 호우섬 롯데 수원점 방문을 추천합니다. 삼천리의 도시가스 서비스 업무를 위탁 운영하는 협력회사들의 협의체인 고객센터 협의회가 사월 이십구일 도시가스 사용시설 트레이닝센터를 구축했습니다. 도시가스 사용시설 트레이닝센터는 직원이 실제 도시가스 업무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사전에 실전처럼 체험하고 대비할 수 있는 실습 중심 교육에 중점을 두고 조성되었는데요.
이를 위해 건물 외부에 설치되는 내관, 입상관, 계량기는 물론 건물 내부에 설치되는 은폐배관, 매립배관과 연소기 보일러 등 각종 가스기기를 실제와 동일한 형태로 제작 및 설치하여 현장감과 교육 효과를 높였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삼천리 고객센터 협의회는 전 직원의 업무 역량 향상을 위해 노력하며 안전한 도시가스 사용 환경 조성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사월 삼십일 삼천리 이엔지 플랜트 사업 부문에서 소통 활성화 및 화합을 위한 일 분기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분기 경영 실적 공유, 전사 제도 변경에 대한 공지 등을 비롯해 직원들이 직접 칭찬하고 싶은 직원을 선정하는 이엔지 칭찬합시다 등 임직원들이 함께 모여 업무 및 근황에 대해 이야기하는 값진 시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삼천리 이엔지 플랜트 사업 부문은 일 분기 간담회를 시작으로 앞으로도 분기별 간담회를 운영할 계획인데요. 구성원 간 진정한 의미의 소통을 이뤄낼 삼천리 이엔지 플랜트 사업 부문의 변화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 삼천리모터스가 지난 사월 오일 식목일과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을 맞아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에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해당 캠페인은 사월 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직원들의 자율적 참여 아래 진행됐으며 임직원이 친환경 봉투를 활용해 동료, 가족, 친구들과 함께 산책, 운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며 지구를 지킨 사진을 인증하는 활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삼천리모터스는 캠페인에 참여한 모든 직원에게 화분에 식물을 기를 수 있는 에코컵가든을 증정하며 식목일에 대한 의미도 더했습니다. 앞으로도 삼천리모터스는 다양한 에코 캠페인을 매년 전개하며 환경보호에 이바지할 예정입니다. 삼천리가 안전보건문화 확산을 위해 우수한 성과를 거둔 부서의 사례를 모아 이천이십삼 년 안전보건 우수 사례집을 제작 및 배포했습니다. 이번 사례집에는 지난해 안전보건 우수 사례 공모를 통해 선정된 그룹 내 여섯 개 부서의 안전보건 활동과 위험요인 개선 사례가 이미지 등과 함께 상세하게 기술되었는데요. 특히 직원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담아냄으로써 그룹 계열사 및 협력사가 이를 실질적으로 도입 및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삼천리그룹은 안전보건문화 확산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진행을 통해 그룹 내 안전문화 정착에 힘쓰겠습니다. 삼천리모터스가 제오 회 어린이 그림대회 Draw Your Dream을 개최하여 오월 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온라인 예선을 통해 어린이들의 작품을 접수합니다.
본 대회는 오 세부터 십삼 세 어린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미래로 달려가는 비엠더블유, 환경 보호를 위해 달리는 비엠더블유, 내가 만든 비엠더블유 가운데 자유롭게 참가 희망 주제를 선택한 후 홈페이지에 그림을 제출하면 되는데요. 미래의 주역인 어린이들이 펼칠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의 결과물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삼천리모터스 제오 회 어린이 그림대회 Draw Your Dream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오월 오일부터 삼천리모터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꾸고 있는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재단법인 천만장학회는 미술을 향한 순수한 꿈과 열정을 가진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천만아트포영 공모전을 개최하고 있으며 최종 수상자들에게 작품 전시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약 칠백여 명의 인재들이 공모전에 참여했고 국내 유수한 전문가들의 일 차 심사, 해외 큐레이터들의 이 차 심사를 거쳐 최종 수상자 서른세 명이 선발되었습니다. 수상자들의 작품은 오월 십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여의도 삼천리 빌딩에서 전시될 예정인데요. 주중에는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주말에는 열 시부터 십칠 시까지 전시회를 운영하니 방문하셔서 차세대 예술계 인재들의 가능성과 열정을 함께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삼천리그룹 최신 소식을 알아봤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분 좋은 일들로 채워가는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